일을 좀 열심히 하지, 어? 네가 열심히 했으면 퇴사를 안 당했을 거 아니냐라는 뉘앙스로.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평범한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딱 일 년 전 제 이름 옆에 붙은 단어는 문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했고 그 이야기를 담은 영상의 댓글들은 제 등을 찔렀습니다. 그날 이후 권고사직은 꼭 개인의 문제는 아니다. 퇴사 후 나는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이겨낸다. 이런 마음으로 응원해준 분들께 나를 증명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영상은 한 퇴사자의 근황이자 서로를 응원하는 메시지가 되길 희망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퇴사한 서른일곱 살 네, 영쾡입니다. 지금 한창 여름이라서 제가 더워서 땀을 많이 흘려도 이해해주세요. 그전 영상에서는 차에서만 제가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퇴사 후에 의미 있던 장소들을 찾아가서 퇴사 후의 감정 변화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어떻게 변화했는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퇴사 영상을 되게 희망차게 찍어놓고 능력을 업시켜야 된다, 도전을 하지 마라, 안정적인 걸 추구해라, 뭐 이런 내용을 브이로그에 담았었는데 제가 잘 그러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된 일을 찾는 것까지 한 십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것도 조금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고 지피티나 주변 인물들한테 이런 브이로그를 찍으면 어떤 것들을 궁금해하실까, 그리고 댓글에 달린 내용 중에 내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질문을 한 여섯 가지 정도 뽑아봤는데 그거 맞춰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사하고 바로 이렇게 할게요. 퇴사를 한 게 아니고 퇴사를 당한 거죠. 저는 권고사직을 당하고 바로 일을 해야 된다는 현실적인 마음과 그래도 한 한 달 정도는 쉬고 싶다는 마음이 공존했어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쉬면 안 됐었는데 일하지 못한 채로 쭉 뭔가 흘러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력서를 엄청 열심히 썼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좀 하다가 제가 이력서를 엄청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력서 써서 어떻게 됐는지는 제가 이력서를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장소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찍을 때 많은 분들이 오해하셨는데 찍을 때 당시 서른여섯 살이었고 제가 영상을 업로드한 게 아마 서른일곱 살 때였을 거예요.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올렸어요. 저한테 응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많고 지금도 계속 응원의 글이 달려요. 물론 또 안 좋은 비판의 글을 쓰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일을 좀 열심히 하지, 어? 네가 열심히 했으면 퇴사를 안 당했을 거 아니냐라는 뉘앙스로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있었어요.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만약에 엄청난 그 능력을 갖고 회사 매출을 혼자서 막 한 십억, 이십억 땡겨갔으면 아마 안 잘렸겠죠. 오히려 제가 그때는 이직을 결심하지 않았을까요? 더 큰 기업이나 더 좋은 곳으로 가서 좋은 환경에서 좋은 월급을 받고 일할 수 있는 대로. 댓글 단 것처럼 능력이 뛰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잘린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 제가 퇴사 후에 일거리를 거기서 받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퇴사 후에도 저한테 돈을 주면서 일거리를 맡길 정도면 아시겠지만 회사는 돈으로 굴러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인정으로 일을 맡기고 하지 않습니다. 네. 제가 능력이 없었다면 아마 저한테 일을 안 맡겼겠죠. 일을 맡겼다는 거는 그만큼 능력이 있었고 잘했다는 거니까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저를 자른 회사지만 가서 일하고 잘 마무리하고, 예, 돈도 잘 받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제는 좀 남이 되었지만 어쨌든 응원하고 항상 잘 되길 바랍니다. 남을 원망하고 막 이렇게 욕하고 하는 거는 진짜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좀 잘못된 사람이 아니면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큐 앤 에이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퇴사하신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이야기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댓글을 보니까 퇴사를 고민하고 있다, 동갑인데 난 정말 공감이 많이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퇴사 직후에 제일 무서웠던 건 뭐였나요? 퇴사 직후에 제일 무서웠던 건 아무래도 이거죠, 이거. <laughs> 사실 퇴사 직후에 퇴직금이 빨리 나오지는 않았어요. 퇴직금이랑 아이에스피 계좌 뭐 개설하고 뭐 하고 하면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미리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또 미리 준비를 못 했어가지고, 제가 그 전 직장에서는 퇴직금을 그냥 바로 받았는데 통장으로, 이게 좀 시스템이 바뀌면서 뭐 연금 통장을 개설하고 그쪽으로 받아야 되고 뭐 복잡한 그런 게 생겨가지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실업급여 자체도 사실 바로 된 건 아니고 회사 담당하는 세무사분이 계신데 신고를 잘못하셔가지고 실업급여를 이 개월 있다 받았어요. 바로 받은 게 아니고. 이게 제일 걱정이 좀 됐었고, 공과금이나 월세 내고 뭐, 뭐 이것저것 퇴사한다고 하니까 친구들 또 많이 만나게 돼서 술 먹으면서 또 얘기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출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마 그때 뭘 샀어요. 엄청 금액이 비싼 거를 퇴사당할 줄 모르고 구매를 이미 해버렸어. 차근차근 이렇게 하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퇴사 당했으니까 또 물건을 사야 돼. 그 작업할 노트북이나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 입장에서는 들어갈 돈이 또 많고 이미 쓴 돈도 많고 하니까, 근데 또 퇴직금은 늦게 나오지 실업급여도 늦게 나오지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서웠던 거는 당연히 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변의 시선이었습니다. 퇴사를 당했는데 진심으로 위로를 해주는 친구들조차도 무서웠어요. 왜 그랬냐면 위로를 해주면서 꼭 하는 말이, 야, 너 이제 나이 있는데 어떡하냐, 빨리 이직해야겠다, 이런 말에 대한 압박. 물론 압박은 좋았습니다. 그런 압박을 줘야지 제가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만나면 만날수록 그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면 이제 만나기 싫어져요. 그러면서 점점 고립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사람이 외로워지고요. 친구들이 많은 사람들도 자신감을 잃고 만나지 않게 되는 시기가 또 생기더라고요. 그때 당시는 굉장히 외롭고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조언이나 충고도 내가 지금 당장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으면, 그러니까 이력서를 돌린다고 해도 이걸 사실 뽑아주는 사람 마음이지 어쩔 수가 없잖아요. 뭐 그 회사가 원하는 상이 내가 아닐 수도 있고 원하는 나이대가 내가 아닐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그런 게 많이 없었는데 무서웠던 건 돈, 그리고 미래에 대한 걱정 이랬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도 그때로 돌아가면 퇴사할 건가요? 저는 퇴사를 한 게 아니고 퇴사 당했습니다. 억지로 당한 거기 때문에 아마 직장을 계속 다니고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는 뭘 모르니까 계속 다녔을 것 같고, 근데 만약에 미래를 못 보고 왔어 그러면 퇴사를 했겠죠? 네, 저는 사실 지금 그때보다는 더 높은 급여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퇴사할 때로 돌아가서 퇴사를 할 거냐라고 물어보면 지금은 퇴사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 입장인 거고, 조금 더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거나 변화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퇴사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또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정해진 월급으로 결혼하고 애도 낳고 뭐 할 때 부족함이 없, 없을 정도다라고 하면 사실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일이 또 너무 안 맞고 막 회사에서 인간관계도 힘들고 일적으로도 힘들고 막 이런 단계면 저는 퇴사 바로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넓은 시야로 세상을 살 준비가 되어 있다면 퇴사를 할 것 같고요. 퇴사를 당해도 두렵지 않았을 것 같고요. 저는 시야가 굉장히 좁았거든요. 그래서 무서웠어요. 퇴사를 당할 때. 이미 내가 돈을 잘 벌고 지금 안정적인 수익이 있고 그 수익이 굉장히 높다, 내가 만족할 만한 수준이다 그랬으면 아마 시야를 넓히지 않았을 거예요. 굳이 그런 노력을 들일 필요가 없으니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본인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좀 넓힐 자신이 있고 내가 평소에 좀 부정적으로 말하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면 어, 그냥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장소입니다. 사람 많은 데서 혼자 막 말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많이 어색합니다. 여기는 제가 퇴사하고 이력서를 쓰기 위해서 제일 자주 들렸던 곳입니다. 집 근처 카페인데 되게 넓고 이뻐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테라스처럼 돼 있고 많은 분들이 일을 할 수 있는 분위기의 공간입니다. 첫 번째 장소 가서 고민도 많이 하고 왜 퇴사를 했을까 하고 후회도 진짜 많이 하고, 퇴사 초창기 때는 엄청 안 좋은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원하는 타이밍에 제가 그렇게 된 게 아니었어가지고 많이 좀 힘들었는데 심적으로 그래도 카페 와서 혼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마음의 안정감? 모두가 다 회사원은 아니구나. 꼭 회사원이 아니더라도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고 본인 거를 찾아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다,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요새는 진짜 카페 오면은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안정감을 많이 줬던 장소인 것 같아요. 위안도 많이 받고 집에만 있으면 되게 우울하거든요. 저도 되게 많이 우울했었고 밖에 나가서 햇빛도 많이 쐬시고 사람들하고 꼭 대화를 안 하더라도 모르는 사람들이더라도 이렇게 내 시야에 사람들을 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우울증 걸리면 내가 내 자신을 계속 갉아먹어요. 근본적인 원인은 해결되지 않지만 마음의 안정감이나 이런 게 찾아오려면 사람도 만나고 햇빛도 쐬고 밖에 나가서 좀 활동적인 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서른일곱 살 때부터 이력서를 본격적으로 좀 돌렸거든요. 삼십 대 후반에 이력서를 넣는다는 것 자체가 경력직이긴 하지만 요새 또 인재시장이 경력직을 많이 안 뽑는 시대더라고요. 퍼포먼스를 내주는 직원이 있다면 거기서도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이력서는 사실 뻥튀기가 많으니까 제가 이력서를 돌리는 기간은 굉장히 길었습니다. 거의 한 삼 개월, 사 개월? 또 누구나 보면 또 짧을 수도 있죠. 근데 진짜 옛날 제 이력서나 경력들을 보고 연락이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괜찮은 포트폴리오도 갖고 있었고 경력이 괜찮았거든요. 신한, 디자인진흥원이나 뭐 아모레퍼시픽이랑도 전속으로 막 삼, 사 년 일하고 이랬으니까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 와, 삼십 대 후반 되니까 연락이 안 와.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연봉을 줄이죠. 어떻게 했어요? 연락이 안 오는데. 이게 원인 분석을 해봤을 때 나이랑 연봉밖에 없는 거예요. 기업들이 매출이 잘 안 나오고 웬만하면 신입 뽑아서 키워서 생활하려고 하거나 고연봉자를 좀 싸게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게 예전보다는 훨씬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도 결국에는 연봉을 줄였고, 어, 줄였는데도 연락이 좀 안 오다가 이게 줄인 채로 한 달 정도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 한 군데서. 그것도 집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었어요. 근데 이게 또 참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아는 지인한테 연락이 옵니다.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고. 근데 여기는 프리랜서예요. 안 해본 영역이어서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연락 와서 면접을 보러 갔던 회사는 영상 편집보다는 기획 쪽이랑 그리고 사람들 섭외하는 일을 주로 맡게 될 거였어요. 연봉은 그냥 그전 회사 다니던 정도 수준이고, 면접 보다가 이제 제가 연봉을 옛날에 이렇게 받았었다라고 하니까 퍼포먼스만 내주면은 연봉 올려주겠다고 협상을 했었거든요, 면접에서. 그래서 고민을 하게 되죠. 면접을 본 곳에도 이틀만 나한테 시간을 달라 하고 고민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기획이랑 사람 섭외하는 일은 거의 해본 적이 없고 제가 관심이 없었어요. 결국엔 안 하게 됩니다. 이게 돈이라도 그쪽이 많이 더 주거나 하면은 나도 안정적인 걸 따라갈 텐데 이 회사에 일, 이 년 있겠다 싶은 거예요. 만약에 일을 해도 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오래 일을 못 하지 않을까? 난 아직도 철없는 생각에 빠졌었습니다. 어쨌든 잘 됐죠. 월급도 회사보다 많이 준다고 했고 하니까. 그리고 재택하는 날이 많아서 외로웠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좀 안정적인 수익이 생겼다는 마음의 안정이 생기니까 그렇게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 카페를 잘 안 오게 됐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부의 추월 차선도 가끔씩 읽었습니다. 거기서 시야를 좀 넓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영상업으로만 쫓아갔다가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더 세계를 넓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게, 결국에는 직장 월급 받으면서 남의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결국 죽을 때까지 그렇게 일한다는 거예요. 근데 뭐 그게 만족스러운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 어쨌든 저는 한번 겪어봤잖아요. 그 불안함을. 그러니까 하, 내가 돈 나올 구석이 한 군데만 있어. 그러면 사람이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게 결국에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내가 일을 안 해도 돈이 벌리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최고고, 만약에 거기까지 힘들더라도 내가 돈을 나올 수 있는 구석이 두세 군데 정도는 있어야 한 군데가 사라지더라도 불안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 심적으로 불안하고 힘드니까 이게 큰 스트레스고 이겨내야 되는데 지쳐서 무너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더라고요. 나이가 들었을 때도 걱정이고, 제 나이 때 사실 이제 대기업에 이직하거나 이러려면 진짜 엄청난 경력을 갖지 않고서는 사실 힘들잖아요. 대기업 들어가도 정년퇴임이 요새 옛날보다 훨씬 빨라져서 금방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제 친구들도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거기서 갖게 됐고, 지금도 그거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불안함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냥 이력서를 돌리고, 아, 영상 쪽 일을 계속 해야 되는데 날 뽑아주는 회사는 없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살았을 때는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좀 믿을 구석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프리랜서한테 제일 중요한 게 고정적인 수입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입원을 좀 두세 개씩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는 이제 그걸 활용해서 시스템을 만들어서 내가 일을 안 하더라도, 아니면은 내가 해외 나가서 쉬면서 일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내 자유와 시간이 보장되게끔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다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심적인 안정을 굉장히 찾았습니다. 많이 평온해진 상태죠. 행복한 상태는 아니고 평온한 상태, 딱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또 제가 제일 많이 일하는 집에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추억을 되돌아가는 중인데 저한테는 그냥 단순히 집 앞 카페가 아니라 되게 좀 감사한 네, 카페입니다. 여러분들도 본인만의 아지트를 하나 만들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한테 평온을 주는 장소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퇴사 후 생계는 어떻게 유지하셨나요? 일단은 저는 실업급여를 받았고요. 퇴직금도 결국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서 받게 됐고, 실업급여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요새는 상한선이 생겨서 많이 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백팔십? 세금 떼고 뭐 하고 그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걸로 생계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카페 와서 했습니다. 근데 대신 지출은 최대한 줄이긴 했죠. 친구들도 이제 조금 덜 만나기 시작하고, 백팔십으로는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딱 그냥 한 달 버티는 정도라서 실업급여도 한 여섯 달 정도면 끝나니까 실업급여를 받는 동안은 어차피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수익이 생기면 안 됩니다. 또 당근이나 이런 데 단기 알바 찾아보면은 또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실업급여가 끝나고는 그런 거를 조금 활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 뭐 일주일에 두 번, 뭐 이렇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니까 영상 하시는 분들이나 사진 하시는 분들은 필름메이커스 같은데 그런 커뮤니티들 사이트 있잖아요. 본인 전문직 살릴 수 있는 커뮤니티들을 가입을 해서 보시면은 단기 알바를 구하거나 뭐 필요한 인력들을 하루 단위로 쓰시는 경우, 일주일 단위로 쓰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런 거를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장소에서 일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떤 식으로 제가 조금 심적으로 회복을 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제일 많이 일하는 공간이죠. 집입니다. 현재는 이제 집에서 일을 제일 많이 하고 있고 재택근무라고 하죠. 일단은 집에서 일을 시작하면서 여유가 일단 많이 생겼고요. 초기에는 조금 조급하고 일이 없어지면 어쩌나 뭐 이런 생각도 조금 했었는데, 카페에서 책을 읽고 여러 방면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내가 갖고 있는 적성이 그게 제한적이지 않다. 여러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할 수 있는 능력치가 다들 있어요. 고점이 막 테슬라의 오너, 삼성의 오너 막처럼 엄청난 포텐을 갖고 있다 이런 게 아니지만 바로바로 돈이 될 수 있을 만한 일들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resell이나 나중에 부동산 같은 것도 좀 해볼 생각이고요. 저는 기회가 그래도 운 좋게 찾아와서 성공하신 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면서 도움을 많이 얻을 수 있게 됐는데, 몇 년 뒤에는 또 완전히 다른 모습일 수도 있어요. 진짜 그때 백수일 수도 있고, 걱정해 주신 대로 되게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 비슷한 경험도 하신 분들도 많고 비슷한 나이대에 퇴사해서 힘든 시기를 보내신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은데 그분들이 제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유튜브의 순기능인 것 같아요. 덕분에 영상을 또 찍고 있고 힘을 많이 얻었고 마음이 많이 병들었었거든요.
퇴사하고 얼마 안 있어서는 퇴사할 때 당시에는 기분 나쁜 것만 있지 그렇게 마음이 병들었다 뭐 이런 느낌은 없었는데 퇴직금도 조금 밀리고 뭔가 했었을 때 점점 지쳐갔던 것 같아요. 마음이 병들고. 그래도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다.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살려고 하는 편이고, 만약에 좀 늦은 나이에 퇴사하신 분들 알 거예요. 나를 불러주는 회사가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 근데 그 안에서 내가 분명히 헛살지 않았으면, 저도 만약에 제 포폴이 없고 만약에 제가 지식이 없었으면 이런 거를 찍을 엄두나 저한테 이런 제안들이 오지 않았을 거예요. 늦은 나이라서 이력서를 넣어도 연락이 안 오고 했었지만 결국에는 연락이 왔잖아요. 진짜 능력이 있고 그만큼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면 회사는 지갑을 열더라고요. 투자하는 거죠, 직원한테. 그리고 본인이 진짜 능력이 된다 그러면 본인 스스로 좀 기회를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가만히 있지 말고. 전 영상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능력을 업시켜야 되고 도전보다는 안정적인 걸 택하고, 그런 말을 해놓고 저도 결국에는 도전을 하고 있고, 아, 다양한 방식이 있을 거예요. 저도 힘들었거든요. 계속 가만히 있고 그러지 말고 나와서 뭐라도 하고 밝은 데서 있으려고 그러고 하다 보면, 그리고 이게 운명이 있다고 약간 느꼈던 게, 뭔가 힘든 시기 때 자꾸 우연한 기회들이 계속 찾아와요. 그런 걸 놓치지 않게끔 준비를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장 지금 수익이 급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거에 일단 눈을 돌리세요. 한숨 덜은 다음에 그 이후를 고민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너무 힘든데 자꾸 난이 안 돼, 나 안 돼 하면서 평소에 안 하던 거는 안 하려고 그러고, 먼 미래의 일은 나중에 조금 두더라도 지금 당장 너무 급하잖아요. 지금 뭔가 희망이 있어야 나중을 좀 기약하고 뭔가 할 수 있는데, 그런 걸 잘 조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잘 파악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성격이나 성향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자기의 능력치 이런 것도, 저도 근데 지금 나아가는 과정 중이고 제가 뭘 엄청나게 막 이루고 성공하고 한 게 아니고, 저는 이제 일단 한시름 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고, 아마 영상을 계속 찍을 건데 나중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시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도 이렇게 남겨놓으면 이거 보면서 막 웃고 그러려고 했죠. 서른일곱, 서른여덟 먹으면 다 컸을 줄 아는데 아닌 것 같아요. 능력도 있고 헤쳐나갈 수 있는 뭔가가 있어도 두려움이라는 거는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 들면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또 찾아오겠죠. 그래서 큐 앤 에이 조금 더 준비해봤는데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수익은 안정적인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매달 월급이 들어옵니다. 제가 프리랜서로 계약을 했지만 지금 매달 고정 월급을 조금 받고 있고요. 근데 또 그게 사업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항상 갖고 있죠. 회사에서 한번 권고사직 당하고 나면 일이란 게 언젠가는 없어질 거라는 불안감을 항상 갖고 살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경험해보면 그게 엄청 무서우니까 안정적이지만 안정적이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안정적인 요 시기 때 내 뭔가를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편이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은 어떤 목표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일단 지금 목표는 남들만큼이고요. 나중 목표는 좀 편하게 하루에 몇 시간 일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돈이 벌리는, 진짜 열심히 한다면 남들보다 훨씬 잘 버는 그런 삶을 살고 싶죠. 근데 결국은 좀 건강하고 스트레스 안 받는 삶을 살고 싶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마음에 걱정이 많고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삶이 삶이 아니었어요. 돈이 액수가 많든 적든 간에 내가 스트레스 안 받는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돈이 있어야, 생활비가 있어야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그런 게 목표인 것 같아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만약에 또 영상 보시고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처럼 권고사직을 당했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퇴사를 하셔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너무 좌절감에 오래 빠져 있지 마십시오. 제가 뭘 해드리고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여기서 그냥 주절주절 제 경험담 떠들고 저는 이랬습니다 하는 것뿐이지만, 심연으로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헤어나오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억지로 노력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페를 가서 아니면 밝은 데 가서 좀 앉아서 공원 벤치에 가서 사람 사는 것도 좀 보고, 거기서 열등감을 느끼는 게 아니고 그냥 밝은 햇빛 쐬고 나도 저렇게 돼야겠다, 나도 좀 여유롭게 평일 오전에 막 러닝 뛰고 자전거 타고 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만큼 돈을 벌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마 그전 영상에서도 그런 말 했을 거예요. 강해져야 된다고. 그 말은 절대 틀리지 않았습니다. 되게 나약해지는데 강해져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해야지 앞으로 나아가요. 안 그러면은 좀 힘들더라고요. 퇴직을 했을 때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추진력? 집에서 밥만 먹고 게임만 하고 유튜브 보고 하는 그런 거 말고 평소에 안 하던 걸 할 수 있는, 익숙하지 않은 걸 하면서 스트레스 받겠지만 그 와중에 찾아오는 성과들이나 성과가 없다 그래도 실패한 이후 아, 이건 이래서 안 됐구나 하고 성찰하는 시간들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응원해 주신 분들한테 작게나마 감사하다는 말을 조금 전달하고, 그러면은 마지막 큐 앤 에이 하러 가시죠. 제가 힘들 때 운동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운동 딱히 잘하는 거 없어도 달리기는 천천히 뛰더라도 계속 할 수 있잖아요. 생각이 너무 많을 때는 그 많은 생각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거든요. 그때는 그냥 천천히 달리기라도 하면서 이겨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힘든 일들이 많을 때 주변으로 눈을 돌려서 잠깐 쉬어가는 시간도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이겨냈을 때 고민했던 시간들도 많이 떠오르지만 그냥 고민하지 않으려고 나가서 무작정 뛰고 했던 시간들도 진짜 많이 떠올라요. 그게 내 삶에 진짜 위로가 됐거든. 그리고 다짐 있잖아요. 본인이 목표로 하는 것에 대한 다짐, 어떻게까지 이루겠다, 언제까지 이루겠다 하는 다짐 꼭 세우셔서 그것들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되게 이쁘죠? 해가 지지만 저녁이 찾아와도 사실 생각보다 되게 아름답거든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는 결국에는 본인이 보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거 잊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게 모든 일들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큐 앤 에이입니다. 여섯 번째, 지금 안정적으로 살고 계시다면 그 안정적인 삶이 만족스러우신가요? 라는 질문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안정적이지만 안정적이지 않고요. 만족스러운 삶이냐라고 했을 때는 일 년 전보다는 부-, 무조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질문했던 것을 아울러는 그냥 회사 다니고 살다가 죽겠구나. 근데 이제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도하는 삶이고 내가 노력한 만큼 벌 수 있고 내가 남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그렇게 살 수 있다는 좀 확신이 생겨서 더 열심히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회사에 들어가서 이겨냈다 이런 건 아니니까 저는 또 다른 길을 가는 거니까 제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 좋은 회사 들어가서 늦은 나이에도 뭐 높은 자리까지 가고 이게 사실 어떤 분들한테는 성공일 수 있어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아니었고 홀로서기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되나, 본인이 힘든 시기에 위로를 해줬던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같이 좀 위로해주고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끔 각자 응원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긴 이야기랑 지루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는 더 나아가서 다양한 것들을 하면서 살아볼까 합니다. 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 서른 때도 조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이십 대 때는 그게 돈에 관련되지 않은 거였다면 삼십 대 때는 조금 돈에 관련된 거를 경험해보면서 닫힌 시야가 아니라 좀 시야를 넓혀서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유튜브도 열심히 할 생각이라서요. 책에 관련된 컨텐츠나 뭐 그냥 수다 떠는 거나 이것처럼 여러 이야기를 전달하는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걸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촬영하면서도 말하면서도 많이 느꼈어요. 이렇게 한번 말하고 영상으로 남-, 남겨두면 부끄러워서라도 뭔가를 하는데, 이번 영상도 물론 제가 했던 말 다 지키면서 살 수는 없겠지만 다음 영상 봤을 때 그래도 잘 살았다 라는 말 나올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오늘 영상을 일기로 잠깐 남기고 이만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멈춘 그 틈새 속삭이는 희망 들려와. 작은 마음이 세상을 바꿔. 어제의 눈물은 강물이 되어 흐르고 그 끝을 무지개가 기다려.